뭐를? 아.
뱃살이 없냐? 저런데 저런데.
안에 있어요?
내 안에 여기 있는데.
친구 애들 다 해갖고 농- 농사 짓게 해달라고 주문해서 계속 한 가마구만.
완전 아재?
아.
뭐 먹을래?
뭐 열 가마주네 뭐 넘들은 그러는데.
안에 있대잖아 이거 안에. 한번 봐야 먹지.
예, 보여드릴게 조금만 기다리시죠.
예.
봐야 먹는 거야? 그냥 저기 뭐 보면 뭐가 달라?
뭐 열다섯 마리 가, 간재미는 언제가 철이에요?
지금도 괜찮아요?
아.
지금도 맛있어요.
아빠는 간재미를 좋아하는데.
예, 간재미도 있어요.
어, 간재미 먹어. 엄마는 뭐 저기 뭐 먹지?
그래갖고 팔아버렸다.
엄마는 광어, 광어.
광어 먹잖아, 엄마.
새로 또 해서 이렇게 걸으니까 이게 더 낫지 않나?
갈매기.
농사 지어서 이만큼 어떻게
얼마나 근데 얼마나 먹어야 되지?
에?
얼마나 먹어야 되지?
물어보면 싶다. 낙지도 먹고 싶고.
여기 봐봐. 엄마 왜 피해?
뭐, 왜 도망가는데?
자, 광어를 700 나가는데 1kg 500 1kg 200 정도 나가는데 빼 1kg 500값
가가지고 매운탕 해 먹자.
예, 매운탕 먹어요.
예진아, 저기 가가지고.
어 그래. 그래.
식당으로 가셔.
에? 식당으로.
예, 예.
예.
시- 어디 식당이 제일 좋아요? 여기는 여기 여기 여러 군데 가봤는데 어디가 괜찮아요? 여기서 가 들어요?
사장님은 어디 갔었어요?
<laughs> 어디가 여기 아니, 그땐 동양회관으로 갔는데 최고예요.
예? 동양관 최고. 예. 저는 동양관으로 가죠.
동양이가 우리도 글로 가자.
여기서 좀 거리가 멀어서 그렇지.
그 거리도 멀고 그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
왜, 차 가지고 가야 돼요?
아, 차 안 갖고 와도 되는데.
아니 사람이 너무 많더라. 아까 가던 사람이 꽉 찼더라고요. 사람이 막 아니 저 내가 요거.
아까 봤던 지금 몇 시죠?
저거 네 아빠 저기 해서 물 줘야 돼 저거 저기 뜯어서 물 갈아줘야 돼.
예, 여기 식당은 다 양념식당이에요. 예, 여기서 회를 떠갖고 가시면 우리가 알선해 드려요. 사모님들이 다른 데가 없다. 그럼 어디 다른 데로 보내달라. 그러면 우리가 어느 식당으로 이렇게 아- 안내해 드려요. 몇 분이나 드시나?
어디 많이 안, 어디 안내 많이.
예? 예.
사장님 알선해 주시는 데는 어딘데요?
요 바다식당.
어디? 여기 앞에 바다식당?
바다식당?
예. 바다식당. 지금은 여기 아까 가신 분 동양회관. 그 옆에 우리 식당 요 세 집이 원조집들이야.
어, 다.
원래 촬영할 때는 허가 받고 촬영하는 거야. 야, 이건 쪽배네, 쪽배. 세 명, 세명 산대. 이거 봐봐. 쟤. 야. 쟤 먹잖아.
가 비싸질 않은 거지.
단가가 안 맞는구나.
안 맞는 거지, 자.
아.
얘가 양식. 얘가 양식이야. 야, 배가 새까맣지?
음. 에.
배가 이렇게 새까맣고 색깔이 또 틀려. 얘네들이.
아, 젓가락은 여기 있는 거 써야 되나 봐. 그치. 그래갖고 저기 원래 5시 17분에 천안에 도착이었어.